수원 영통에 위치한 1급 영통 현대공업사는 최신 LED 자동차 도장 특허 기술과 LED blue light 경화기, LED 도료 시스템을 통해 최상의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이러한 첨단 기술을 활용하여 높은 품질의 도장 작업을 수행하며 기존 열처리 공정을 빛처리 공정으로 업그레이드하여 자동차나 전기 차량의 배터리 및 전자회로, 전자기판에 무리가 가지 않도록 합니다. 이를 통해 고객의 다양한 요구를 충족시키며 최선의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1급 영통 현대공업사는 사고차 수리, 자동차 흠집 제거, 자차 보험 처리, 대물보험 처리 등 모든 차량 수리 및 보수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1급 영통 현대공업사를 찾는 고객님들께는 다양한 혜택이 주어집니다. 첫째는 유리막 코팅을 하지 않아도 투명 도막이 일반 투명 도막보다 2배로 단단하며 광택도 처음 출고 상태로 유지되는 것입니다. 둘째는 작업 시간이 빨라져 고객님의 기다리는 불편을 최소화합니다. 최신 기술을 도입한 수원 1급 영통 현대공업사에서 당신의 차량을 더욱 아름답고 확실하고 안전하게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이게.